시나몬 드래곤이 빠르게 날아와서 공주를 납치해갔어.
개피양이요?
말하는데 끼어들지 마!
<laughs> 어머.
<laughs>
<laughs> 어머, 이곳이 어디여요?
모르겠어요.
저는 달콤한 동주코여요. 그,
저는 달콤한 저인이에요.
어, 예, 여기는 달콤한 아일랜드라고, 예, 영어로 하면은 Sweet Island. 요거를 눌러서 시작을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당신 누구요?
저인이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눌러줄래요? 오랜만인데? 아니, 마린이야?
<laughs> 아니.
그걸 왜 때려? <laughs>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일단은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는 이 마을에 새로 이사온 백수임. 일거리가 있으면 뭐든 하는데, 그런데 이 마을은 너무 평화로운 것 같아. 밖으로 나가봐서 공지판이라도 봐야겠어. 무슨 할 일이라도 있을지 모르겠지가 공지판으로 중앙에 있는데 갈까요?
네.
포인트? 어, 이거 포인트는 챙겨가야지.
아, 나도.
난 네 개.
난 하나.
가자고.
<laughs>
<laughs> 갑시다. 어머, 여기가 그 달콤한 세상 Sweet Island?
Sweet Island?
여기는 tree? Merry Christmas. <laughs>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음,
공지판! 공지판! 할 일! 오케이? 아까 글을 제대로 안 읽었구만.
공지판.
어, 근데 공지판이 어딨죠? 저기요, 남의 집 문 이렇게 떼가도 돼요, 안 돼요?
아니, 이거 아이템 액자잖아요, 아이템.
이거 아이템이야? 아니야.
맞아.
아니, 여기 Sweet Island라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야?
아, 응, 응, 응.
여기 집에 누가 사는지 알려주는 거잖아.
오케이. 아이.
여기 집에, 이거 뭐야? 죽순이지? <laughs> 이 집에 죽순씨가 사는 거야. 안녕하세요, 죽순씨. <laughs> 어, 진짜야.
<laughs>
어, 진짜네? 대화, 대화해볼까요?
네네네. 안녕, 혹시 건축가 아저씨가 보내서 왔니? 뭐 그게 아니어도 어차피 가져다 줘야 할 거야. 근데 설탕이 지금 다 떨어져서 사탕수수를 캐야 하거든. 맞잖아요, 사탕수수.
예, 예, 예.
가서 좀 캐다 줄래? 설탕은 원하는 만큼 가져가. 그리고 사탕수수 남으면 이 상자에다 넣어줘.
어, 사탕수수가 많쓰래요.
<laughs>
물에 떨어진 것도 다 주워 오거라.
네.
일을 굉장히 잘하는구나. 이건 뭐니? 일부러 안 캔 거니? 그렇지. 가자꾸나.
바꿔야죠.
어떡해요?
이거 갖다 놔서 마린이야?
아, 이거 <laughs> 꼭 설탕으로 바꿔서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야?
여기 화살표 되어 있잖아요. 바꾸라고 이렇게.
아, 넣어요?
네.
넣었어요.
넣는 거 맞나? 다시 대화해요. 다시.
어. 오!
어, 뭐 나왔는데? 왜 뭐, 뭐 나왔어요. 철판.
어, 봤어요, 봤어요. 그러니까 이 채팅 좀 읽어줘요. 뭐라카요, 뭐라카오.
아까 했던 말이잖아요.
아, 그러면은 달콤한 은접시인데,
뭐 어디 문이 열리는 소리였는데?
어, 이 층 가보자니까? 브라운 슈가 있는데요? 상자에?
흑당?
흑당 라떼가 그 뭔지 알아요?
흑당이요?
예.
거물 흑.
때는요.
네? 흑대요?
<laughs> 당, 당, 당은요.
뭐라는 거야? 뭐라고?
당은요.
당은요? 설탕 당.
설탕당이요? 어, 이 아저씨. 일단은 빈 접시 하나 얻었어. 내가 읽어줄게. 뭐 찾는 물건이라도 있나? 나 좀 도와주면 원하는 걸 주지. 이 철곡갱이를 들고 광산에 가서 각설탕 열 개만 캐주면 돼. 그게 다야. 지금 주문이 밀려서 어서 다녀오구렴. 아, 이거를 갖고 가가지고 광산에 가가지고 설탕을 캐오라 합니다.
보고 좀 그만 가져가라.
보고 없었다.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 글 글 글 글.
어? 어차피 못 열지만 안에 아무것도 없다.
어차피 못 연대잖아요, 저희님.
<laughs> 못 여는데 왜 캐고 있어요, 그걸?
<laughs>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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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아, 없잖아요.
그니까, 제작자를 의심하고 그래요. 아.
<laughs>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맞다. 광산 가서 그, 흑, 각설탕 떼오라 했는데요?
광산이 어딘데요?
내가, 어, 여기에요? 아니에요?
아,
마린이야?
아니,
<laughs> 광산, 광산 빨리 찾아봐요. 어! 오! 그, 아까 처음에 여기 안내판으로 가라 그랬는데, 공지 먼저 읽고 읽으래.
왕이 세금을 세 배 더 걷기로 결정함.
이런? 나쁜 민트초코 마녀 외딴 곳으로 추방. 제작자는 민트초코를 싫어하지 않아요. 용이 공주를 납치해감. 왕이 공주를 데리고 오면 엄청난 보상을. 용을 잡으러 갈까요?
그럴까요?
용을 잡아서 돈을 얻는? 어, 공주. 아, 내, 내가 공주 할게요.
네.
아, 그럼 난 납치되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공주하면?
그지?
난 납치되어 있을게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이거 책 읽어볼까? 내가 주인공이었지?
응, 응, 응.
음, 평화로운 말인 줄 알았는데 공주가 납치를 당하다니. 용을 상대해야 하는 건 좀 그런데? 엄청난 보상이라니. 그래도 해볼까? 살아만 돌아오면 되니까. 그럼 먼저 왕을 찾아가야겠네. 왕을 찾아갈까요?
그럴까요?
왕은 성에 있겠지. 근데 성이 어디죠?
저기 입구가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뒤에, 뒤에. 크리스마스 트리 뒤에.
아, 우리 아까 여기서 오지 않았었나?
저쪽에서 왔죠.
그래요? 이리 오너라. 공주 동이다. 이리 오너라 한번 해주세요.
이리 오너라. 정말 맛있는, 아니 멋있는 성이다.
뭐지 이거?
초코분수, 초코분수 이거.
이게 초코분수인가요? 샤워, 아니, 못, <laughs> 못 올라가네?
네? <laughs>
아이, 초코분수 샤워 한번 할라 했는데 안 되네요. 여기가 왕님이 있는 곳인가? 같이 가게나, 저인공주.
제가 공주예요?
아니? 왕자 할래?
아니, 아니.
어디 가시오, 공주.
어, 저기 상자가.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어디가 상... 근데 저기 딱 봐도 일로 왕 먼저.
아!
어! 잠깐 잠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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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자. 왕한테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이고. <laughs> 언제 가요?
<laughs> 뭔가 빨리 가져.
<laughs> 오, 멋있는데?
칼 하나만 가져갈까?
좋다. <laughs> 빌릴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아, 이거 고의가, 이거 고의가 아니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칼 빼갈라 했는데 옷이 벗겨지네, 자꾸. 이게 왕이구나. 왕, 왕 역할 해줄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거기 뒤에, 뒤에 숨어있어.
아니, 어서와. 나는 여기에 사는 왕이야. 혹시 공지판을 보고 왔는감? 그렇다면 잘 왔어.
네, 공지판 보고 왔는데 제가 이 마을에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렇다면 상황을 설명해줘야겠구먼. 자, 들어봐봐. 어느 날이었어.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계피향이 퍼지는 거야. 그러더니 어디선가 시나몬 드래곤이 빠르게 날아와서 공주를 납치해갔어.
개피양이요?
말하는데 끼어들지 마!
<laughs>
암튼 공주를 납치해갔는데 무서운 건 그 드래곤이 잡아간 사람들을 계피가루를 솔솔솔 뿌려서 오븐에 구워 먹는다는 거야?
아이고 세상에.
곧 공주를 결혼시키려고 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그래서 용이 사는 곳으로 가는 문을 만들고 있는데 재료가 부족해. 달콤한 은접시라는 게 여섯 개 필요하고 무엇보다 불을 붙여야 하는데 일반 불로는 안 돼. 그래서 말인데 너가 직접 재료를 구해다 줄래? 보상은 내가 말한 거에서 두 배를 줄게. 그 접시는 백성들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으니 가서 달라고 해봐. 나는 세금 때문에 <laughs> 달라고 못하겠네. 그리고 돌을 다 얻고 다리를 건너면 큰 문이 있어. 그곳을 지나면 마녀가 사는 곳이 나올 거야. 마녀랑 싸울 수도 있으니 검을 줄게, 받아. 그리고 재료 다 구했으면 다시 나한테 와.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 나 돌검 받았는데요?
저도요. 이 철검이 낫지, 돌검보다.
그니까. 자, 뒤 좀 보고 있어봐. 아, 야, 야. 야, 나 왕한테 특별 임무 받은 사람이야. 칼 줘봐.
<laughs>
<laughs> 아이고, 어, 칼 뺏었다. 그래가지고 이 은접시를 아까 하나 모았잖아? 이거를 여러 개 모아라. 뭐 이제 그런 얘기 같아요.
네.
가봐 여기.
야!
아이고야!
죽었잖아.
<laughs> 아이고,
이상한 데로 왔잖아요.
아이고, 여기서 떨어지면 죽네. 오케이, 확인.